능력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7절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여러분, 능력은 하나님께 있다라는 이 원어의 말씀을 살펴보니까 능력의 근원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바울 사도는 그래서 자신의 힘이 어디서 비롯됐는가? 그 존재의 힘이 바로 하나님에게서부터 비롯됐다라는 거예요. 자신의 연약함이 그래서 오히려 하나님을 증거하는 가장 강력한 힘이 되어지고 능력이 된다라고 고백해요. 그래서 바울 사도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의 약함이 곧 강함이다라고 오히려 역설의 복음을 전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능력이 없어요. 그러나 심히 큰 능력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그 사실을 우리는 믿음으로 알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큰 능력으로 우리를 역사하시고 그 역사하심을 통하여 우리 삶 가운데 날마다 기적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우리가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 믿음의 성도의 삶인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여러분 승리를 기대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열매 맺기를 기대하시길 바랍니다. 그 능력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담겨졌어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7절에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다라는 거예요. 그 당시에 질그릇이라는 것은요, 우리가 말하는 지금 말하는 아주 좋은 그런 아주 좋은 뭐 본차이나나 아주 좋은 그릇이 아니에요. 투박하고 깨지기 쉬운 그릇입니다. 아주 투박하고 보잘것없는 그 질그릇에 아주 가장 귀하고 아름다운 보화가 담겨졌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 담겨졌다는 거예요. 우리는 여러분 그렇게 깨지기 쉽고 보잘것없는 그릇과 같은 존재예요. 그래서 약하고 부족하고 가진 것이 없어 물러설 수밖에 없고 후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심히 큰 능력이 하나님께 있어 어떻게 해요? 나의 겉모습은 후퇴하지고 후패하지만 나는 날마다 새롭고 변화되어지고 주님께 가까워질 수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왜 그래요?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성령의 능력으로 날마다 새로워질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 능력이 있는 내 안에 하나님의 능력을 갖고 있는 믿음의 사람들은 어떻게 행해야 될 것인가? 오늘 본문에서 세 가지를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나누려고 해요. 자, 첫 번째는 따라합니다. 낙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능력이 내 안에 있으면 첫 번째 반응은 낙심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스탠리 존슨이라는 아주 훌륭한 인도의 사역자가 있었습니다. 열심히 사역을 했는데요, 이 완악한 인도 사람들이 도저히 변화되지 않는 거예요. 낙심이 되어서 그가 사과나무 밑에서 쓰러져 하나님 앞에, 하나님 너무 힘듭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고 내가 몇 년 동안 아무리 애썼는데 열매가 없어요. 그럴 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존스야, 힘들고 지쳤니? 예, 하나님 너무 지쳤습니다. 왜 지쳤느냐? 아무리 복음을 전해도 저들이 도저히 변화되지 않아요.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습니다. 아무 열매도 저에게는 없어요. 울먹이면서 하나님 앞에 자신의 하소연을 이야기합니다. 이 낙심 가운데 있는 스탠리 존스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가 지금 사과나무 밑에 있는데 그 사과나무를 한번 보아라. 사과나무가 지금 열매가 없는 것 같지만 그는 지금 그 나무는 지금 뿌리 깊숙한 곳에 땅속에 묻혀 있고 잎이 태양을 향하여 펼쳐 있으니 언젠가 열매가 맺힐 거야. 채널이 나를 향해 맞춰져 있다면 반드시 열매를 맺을 수 있을 거야. 낙심하지 말아라. 아름다운 열매가 곧 맺힐 거다. 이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가 다시 일어나 복음을 전했다라는 거예요. 오늘 8절에 보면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라고 말해요. 여기 낙심하지 아니하며 라는 원어의 말은요, 심령이 눌리지 아니하며 라는 말이에요. 내가 육체와 나의 영혼이 눌릴 수 있지만 뭐예요? 나의 심령이 눌릴 때 가장 낭망하고 힘든 거 아니겠어요? 바울은 당시에 거짓 사도들로 인하여 막 갖은 모함을 받았어요. 그들에게 미혹된 교인들이 바울을 대적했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어떻게 해요? 바울을 쫓아다니면서 죽이려고 했었고요.
저 멀리 에베소에 있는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끝까지 쫓아와서 어떡합니까? 그를 모함하고 죽이려고 하기까지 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바울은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어요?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그 이유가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을 믿었다라는 거예요. 인생을 살다 보면 답답한 일을 당할 때도 있어요. 우리가 직분을 맡아서 하나님의 사역을 하다 보면 오해도 받고 시기도 하고 모함을 받을 때도 있고 낙심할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능력이 심히 큰 것이 질그릇처럼 깨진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께서 답답한 일 가운데 그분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십자가를 짊어질 수 있는 능력이 어디서 있었습니까? 그 육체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 육체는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죠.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의 능력은 어디 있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하시고 있었던 하나님을 향한 그 뜨거운 믿음의 열정의 믿음 가운데 있었는 줄 믿습니다. 능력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그 역사적인 사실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증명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그래서 어떻게 해요? 우리에게 협력하여 선을 이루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낙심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주님이 내 안에 있으면 낙심하지 아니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따라합니다. 버림을 당하지 않습니다. 9절 말씀을 보세요. 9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팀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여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한다. 버림받지 아니한다라는 원어를 보니까 포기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바울은 박해를 받아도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서도요, 하나님은 자기를 포기하지 않는 사실을 그는 믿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박해를 통하여 믿음의 진가를 보여주셨고, 박해를 통하여 인내와 충성의 성도들에게 상급으로 생명의 면류관이 예비됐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세요. 사랑과 의를 행하다가 박해를 받았다는 이 모든 상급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은혜입니다. 박해는 그래서 뭐예요? 신앙의 아름다운 성장의 도구로 우리에게 쓰임받게 하죠. 바로 그래서 뭐예요? 고난은 변장된 하나님의 축복일 수 있더라라는 거예요. 더욱더 큰 지혜를 얻어 거룩한 하나님의 삶을 살기 위하여 우리 여러분, 우리 안에 갖은 박해와 고난이 있을 수 있어요.
오히려 이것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귀한 도구로 우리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뭐예요? 나가는 거죠. 제가 언젠가 여러분 말씀드렸죠. 사단이 가장 좋은 무기는, 가장 비싸게 팔린 무기가 뭐라고요? 절망이라는 거예요. 절망. 아, 하나님은 나를 버렸다라는 절망. 이것이 마귀에게 가장 비싼 무기로 팔렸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중요한 것이 있죠. 하나님은 나를 절대 버리지 아니하신다. 역으로 이야기하면 따라합니다. 하나님은 선하시다. 변치 않는 절대 명제가 바로 그거예요. 하나님은 선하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절대 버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우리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은 나를 붙들고 있고 나를 절대 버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군대 있을 때 <laughs> 우리 아들이 이제 곧 군대 가는데 <laughs> 군대에서 빵을 하나를 딱 가지고서 너무 배고파가지고 이등병 때 막 배고프잖아요. 그래서 이제 막 바쁘니까, 이등병 때 바쁘니까 빵을 하나를 주머니에 탁 몰래 가지고 가가지고 화장실에 가서 먹으려고 <laughs> 이제 화장실에서 마지막에 탁 먹으려고 입에 탁 물고서 바지를 지키다가 어떻게 했을까요? 화장실이 푸세식이었거든요. <laughs> 그냥 뚝 떨어졌어요. 야, 뚝 떨어질 때 나의 눈물도 뚝 떨어졌습니다. <laughs> 참 절망스럽더라고요. <laughs> 그때 제 좌편에 항상 포켓에 뭐가 있었냐면 성경이 있었어요. 성경. 시편 성경이 항상 제 왼편 포켓 안에 성경이 늘 담겨져 있었어요. 어디를 가든지 이 성경이 늘 함께 있었습니다. 그때 말씀을 붙들고 다시 일어섰던 기억이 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아무리 절망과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어도 하나님은 여러분 절대 버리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뭐예요? 자녀들이에요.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의 뭐가 되어주세요? 아버지가 되어주세요. 여러분의 신음, 아픔, 고통을 다 아세요. 하나님은 여러분 절대 버리지 않습니다. 믿습니까? 마지막 세 번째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있으면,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있으면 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있으면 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있으면 망하지 않아요. 낙심하지 않습니다. 버림받지 않습니다. 마지막 망하지 않아요. 9절에 후반절에 뭐래요? 거꾸로 튀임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는다. 여러분, 오뚜기 있잖아요. 오뚜기는 쓰러져도 다시 일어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아무리 망하여도 망하지 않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나의 손을 붙들고 있어요. 할렐루야. 시편 37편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씀 중에 하나가 뭐예요? 우리가 거꾸로 튀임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할 것은 여호와께서 우리 손을 붙드심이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 손을 붙들고 있어요. 그래서 의인이 걸쭉함을 보지 못하였다. 이것이 주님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아무리 우리에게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와고 넘어진다 할지라도 결코 넘어지지 않습니다. 사업에 실패하거나 또 우리 안에 고난과 어려움을 하여 낭망이 오고 실망이 올지라도 하나님의 징계를 당하여도 절망하지 아니할 것은 뭐예요? 로마서 8장 35절의 고백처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뭐야? 넉넉히 이기는 놀라운 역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왜요? 힘이 능력이 내 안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는 새롭게 일어나기 때문이에요. 이야기만 하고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구한말 26세에 감리교 여선교사로 루비 켄드릭이라는 이 여자 선교사가 조선 땅 우리나라에 와요. 그런데 이 여인이 왔을 때 어떻게 되냐? 복음을 위해서 긴 시간을 보낸 것이 아니라 도착하자마자 풍토병에 걸립니다. 그리고 9개월 만에 죽어요. 여러분, 26살의 꽃다운 나이에 하나님의 비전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그가 이 땅에 와서 복음을 전하게 왔지만 뭐예요? 오다가 우리나라에 풍토병을 얻어서 병에 걸려서 9개월 만에 죽어요. 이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집니다. 저희가 양화진에 여러분 가보셨잖아요. 거기에 보면 묘비에 이런 글이 적혀져 있습니다. 내게 1000개의 심장이 있다면 나는 그 심장을 하나하나 터뜨려 조선을 위하여 죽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왔었던 꽃다운 나이에 그의 사명이 있었어요. 여러분, 이 글이 얼마나 큰 소망을 얻었냐면 아프가니스탄에서 열심히 복음을 전하다가 낭만과 실망에 빠졌었던 이 시온이라는 선교사님이 있었어요.
이 선교사님이 너무 실의에 빠져서 낭망하여 나는 망했다, 도저히 복음을 전할 수 없다라는 실패감으로 좌절했을 때 이 루비 켄드릭이라는 이분의 글을 읽어요. 이 내게 천 개의 심장이 있다면 이라는 이 글이 이 일기장에 써 있었던 이 선교사님의 일기장에 썼던 그 결단의 마음이었거든요. 그 글을 읽으면서 이 시온이라는 선교사님이 다시 희망을 얻고 아프가니스탄에서 일어나 선교사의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그가 하나님 앞에 음성을 들어요. 너도 아프간에 가서 그와 함께 죽거라. 나를 위해서 그렇게 할 수 있느냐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가 회개하면서 낭망하고 실망했었던 그 마음을 일으켜서 글을 써요. 그 책이 천 개의 심장이라는 책을 씁니다. 그 책에 나와 있는 내용의 마지막 구절이 이런 구절이에요. 사랑하는 하나님, 이 땅을 보면 내일이 없어 보이지만 눈을 들어 하나님을 보면 미래가 보입니다. 이 땅을 보면 눈물만 보이지만 눈을 들어 하나님을 보면 미소가 생깁니다. 이 땅을 보면 절망으로 가득하지만 눈을 들어 하나님만을 보면 살아날 힘이 생깁니다. 모든 것이 여러분 힘들고 망했다고 느껴지는 그 순간 뭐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면 다시 일어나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 중에 낭만과 실망이 있습니까? 우리가 추석 명절을 보내고 지금 우리의 모든 모습들, 지금 펼쳐져 있는 우리 환경과 우리의 모습들이 정말 힘들고 어려운 모습이 있다면 여러분 낙심하지 마세요. 실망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내 안에 계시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면 그 능력으로 낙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버림받지 않습니다. 망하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다시 일어나 하나님의 미래를 향하여 주님이 주시는 복음 들고 다시 일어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 안에 있는 그 능력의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느냐고, 낭망하고 있냐고, 실망하고 있냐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묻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무리 낙심이 오고 우리가 버림받고 망했다라고 느껴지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는 그렇지 않다고, 예수의 생명이 우리에게 있어 깨지고 부서지는 질그릇과 같은 우리들이 다시 일어날 소망이 나에게 없습니다. 나에겐 도저히 능력이 없어요. 내 모습을 바라보면 실망스럽습니다. 절망스럽습니다. 그러나 예수 바라보면, 주님 바라보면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다고 말씀하신 그 능력으로 일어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선포하십시다. 내 안에 낭만과 실망과 고통이 와도 내가 일어날 수 있겠다고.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고난과 어려움을 다시 한번 믿음으로 일어나게 해달라고 여러분 이 시간에 우리 하나님 앞에 주여 삼창하며 간절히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